안녕하십니까, 웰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웨이하고 슬리핑, 더킹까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는데, 오늘 함께 해주실 우리 박환 씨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우리 함께 해주셔서 우리 환희 씨 감사드리고, 정말 오랜만에 뵙는 거예요. 요번에 아주 그냥 또 오랜만에 저하고는 한 8, 9년 그렇게 운동 나오신 지 오래되셨는데 중간에 결혼도 하시고 뭐 개인 사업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바쁘셔가지고 또 잊지 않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사업이 또 이 제도에 가기 위해서 또 운동과 함께 하신다고 이렇게 운동을 나오셨어요. 생활체육으로. 옛날에 또 오래전에 저하고 많이 함께 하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이 스웨이를 먼저 보시면은 이게 시작을 하시면은 이게 앞, 뒤, 이 상체만 앞, 뒤, 좌우까지도 움직이는데, 이 일반적으로 앞, 뒤가 이 스웨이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기술이겠죠. 앞, 뒤. 보시면 알겠지만 이 거리 차이가 상당히 커요. 앞으로 줬다가 뒤로 뺐다가 주먹이 나올 때 한 빼보세요. 쑥 뒤로 쓱 빼면 안 맞아요. 요 스웨이는 여러분 이 키 크신 분한테 굉장히 유리합니다. 키 크신 분들이 이제 제가 우리 환희 씨보다 좀 더 키 큰데 주먹 내보세요. 쓱 빼면 안 맞거든요. 이거 쓱 빼면 요건 이제 걸어도 되고, 쓱 뺐다가 들어갈 때 찍어도 되고, 자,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고, 앞으로 유인했다가 쓱 빼면 됩니다. 앞으로 줬다가 요거, 앞으로 줬다가 앞, 뒤, 앞으로 줬다가 뒤로 뺐다가, 요거 굉장히 키 큰 분들한테는 유리한 어떤 스웨이 중에서도 앞, 뒤 이 기술은 굉장히 효과적이다. 운동 이 스파링 시합들을 앞으로 줬다가 뒤로 뺐다가 풀어나가게 쑥 하고 쭉 빡! 빡! 줘보세요. 싹! 빡! 찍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앞, 뒤 키 큰 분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요거만 계속 앞뒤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상대가 또 알아채니까 뭐 좌우 더킹 이름도 하고 하는 거고, 근데 우선적으로 요 앞뒤가 굉장히 효과적인 이 스웨이 기술 중에 하나다라고 키 큰 분들한테 좀 유리하고, 다음 이제 슬리핑. 슬리핑 보시면은 우리가 마이크 타이슨이 아주 그냥 유명하잖아요. 스웨이로, 슬리핑으로 쑥 그냥 좌우로 그냥 싹싹 좌우로 흔들면서 요거 싹 가드 좀만 더 올려주시고, 좌우로 흔들다가 뭐 바디든 훅이든 때려보세요. 그렇죠. 바디든 위에 훅이든 뭐 그냥 그렇죠. 한번 더 위에 훅이든 그렇죠. 바디 훅이든 바디든 위아래든 싹싹. 요거는 상대적으로 우리 마이크 타이슨처럼 이 약간 이 작으신 분들한테 좀 더 유리한 기술이다. 작으신 분들한테 싹싹 좌우로 흔들면서 양훅 들어가 버리고, 그렇죠. 반대도 양훅 좌우로 지금 좋잖아요. 좌우로 좌우로 쑥쑥 하다가 요거 마찬가지 가드를 바짝 세운 상태에서 좌우로 요 슬리핑을 잘하기 위해서 이 더킹을 좀 깊게 연습을 하면은, 이 더킹은 깊게, 이 슬리핑도 물론 바디 때리고 다 할 수 있지만은 더킹은 좀 더 자세가 낮아지면서 무릎이 다운이 되니까 좀 더 깊다고 할 수 있죠. 폭이 좀 넓어지고 쓱 자세 폭이 깊게 더킹 할 때는 좀 더 깊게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더킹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은 슬리핑이 상대적으로 좀 편해진다라는 말씀드리고, 요거 훈련을 마찬가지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 앞, 뒤, 앞, 뒤, 앞, 뒤, 좌, 우, 더킹, 더킹으로 앞, 뒤, 더킹, 더킹으로. 요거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는 것 같은데, 앞, 뒤 요거 연습하시면은 슬리핑 더킹까지 아주 효과적으로 운동이 된다라는 말. 운동 끝나고 힘들어야 돼요. 운동 끝나고 막판에 보강 운동할 때 1라운드, 2라운드씩 해주면 효과적이다. 우선 본인 스웨이는 요거 앞, 뒤, 쓱, 쓱. 거리 차이가 크죠, 요거. 앞, 뒤, 앞, 뒤, 더킹, 슬리핑. 가드 바짝 붙여주시고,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더킹 깊게, 쓱, 쓱, 쓱. 그렇죠. 반대도 쓱, 깊게. 그렇죠. 앞, 뒤, 앞, 뒤, 더킹, 더킹. 요거 해주시면 효과적이고, 이 스웨이는 좀 키 큰 분들한테 쓱 이미지 트레이닝 할 때도 쓱 빼보세요. 쓱 뺐다가 찍어버리고, 쓱 뺐다가 찍든지 올리고, 뺐다가 훅이든 나가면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 된다. 키 큰 분들한테, 그리고 슬리핑은 작은 분들한테 효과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세 가지 연습 많이 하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죠. 함께 만들어 가시죠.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으쌰!